또 마찬가지로 소매들 업어치기 유효.
어, good. Wow.
틀어 잡아서 상대방 정신 못 차리게 합니다. 안다리 걸어주고 다시 허리 기술 연결하고 밑에 게 잡고 업어치기. 아, 연결 기술이 진짜 너무 마찬가지로 배대치기. 아, 정말 보고 놀랬습니다.
와! 보여줘 빨리.
오프매트 데뷔 영상입니다. 이번에는 오, 모션 주고 오, 아, 안 되죠. <laughs> 오, 서 있다가 어, 전매특허 소매들 업어치기. 아, 마찬가지로 왼손 밀고 있다가 오, <laughs> 밀어주고. 네. 자, 계속 오른쪽, 아, 안뒤축 감아치기.
형님 한번 해보시죠.
아, 마찬가지로 왼손 잡고 있다가 이제 또 오른손.
너무 잘하십니다. 예. 오케이. 어, 와, 잘하는 거 진짜 잘한다, 형님.
와, 안다리. 안... 자, 업어치기 하고 다시 한번 업어치기 모션에 안뒤축. 계속. 이번에도 소매들 업어치기에 이은 업어치기 안뒤축. 와.
저거 다 넘어간다니까.
<laughs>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, 안다리 저거 완전 넘어가는 건데 서서, 야, 어떻게 이런 젊은 어, 유도가들을 상대하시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
야, 안뒤축 타이밍.
그러니까 지금 보면 나이 있으신 분들이 와! <laughs> 아, 김기호 선생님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는. 저는 야! 아하, 나이스. 야! 예. 그러니까 왼손 자체가 지금 관장님 왼손을 거의 와! 왼쪽 왼쪽 잡이들이 봤을 때 관장님이 지금 왼쪽 손을 어떻게 쓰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. 야.